이거 아까 했던 거 기억하고. 끝났나? 자, 여러분 잘 봐. 이제 끝났어. 이제 끝났고 제 강의를 들어줘서 고맙습니다. 내 강의를 들어줘서 고맙고 올해 처음 시작했어요. 옛날에 사과했었거든. 기억, 내가 처음부터 들었던 친구 기억나나? 내가 사과했어 여기서. 첫 시간에 아 미안하다고 내가 경험이 없어가지고 내가 열심히 해야겠다고. 근데 그날이 이월 같은데 여러분 덕분에 제가 성장을 했어요. 내가 아마 강사 준비하면서 편입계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의 강의를 다 봤어요. 모든 선생님들의 강의를 다 보고 그 중에서는 실제로 저를 도와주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세요. 다른 학원에. 너무 고마운 분들이죠. 그래서 그분들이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연구하면서 내 방법이 맞나? 막 불확실성이 막 들기도 했어요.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근데 여러분들이 다 증명을 해주고 있잖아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고맙고 그 누구보다 여러분들이 합격하길 바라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합격해야 내가 성공하는 거야. 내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잖아. 작년에 내가 이렇게 했는데 또 서강대 갔다 한양대 갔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. 꼭 합격해야 돼. 알았어요? 그래서 제 강의 들어줘서 고맙고 오늘로써 이제 이천이십삼 년하고 여러분들하고 하는 건 이제 마지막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물론 응원은 계속 나갈 거야. 그리고 거기 밴드에도 이상한 거 막 올려줄게요. 알았죠? 어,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할게요. 고맙습니다. 네.